올해 서울 프리즈에서 육십이억이라는 가장 높은 가격에 거래된 마크 브래드포드의 전시에 왔습니다.
미국 엘에이 출신의 세계적인 현대미술가 마크 브래드포드의 전시가 아모레퍼시픽 미술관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 제목 Keep Walking은 계속 나아간다는 의지의 표현인데요. 어려운 현실과 불평등 속에서도 묵묵히 걷고 인내하며 앞으로 전진하는 개인과 소외된 공동체의 회복력을 상징합니다. 관객은 작품 위를 밟고 걷거나 작품 사이를 거닐면서 작품의 메시지를 몸으로 경험하게 되죠. 그의 예술활동은 도시 하층민이자 흑인 퀴어의 정체성을 토대로 합니다. 거리에서 수집한 전단지와 신문지 등등을 겹겹이 쌓고 찢으면서 사회 기억과 목소리를 담아내는 작업이 유명한데요. 추상적이면서도 강렬한 마크 브래드포드의 멋진 작품, 아모레퍼시픽 미술관에서 꼭 감상해보세요.